이 병딱은 엔비디아 상승인데 숏 잡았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려오면 하나씩 잡아볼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그지 같네 진짜. 네, 저 어제 오버나이트 했어요. 가지고 있던 거. 방송 때 들고 있던 게 있었거든요. 마지막으로 잡아놓고 기다리니까 수익 전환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좀 분위기도 안 좋은데 들고 있어 볼까? 지표도 없는데 폭발적으로 얘가 오를 이유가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잡고 있었는데 수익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아, 요즘 자고 일어나면 등이 결린. 혹시 안마의자 가격대가 얼마인 게 좀 괜찮나요? 아니, 안마의자 그냥 하나 하려고 하는데 브랜드도 너무 여러 종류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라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상담 신청해놨어요. 상담. <laughs>
콕콕콕 거짓말 뭉치고 뻐근할 때.
저 지금 도 두 개인데 KT 인터넷 끊어졌어요.
인터넷 끊겼어요. 전국장이에요? 와, 씨.
30분 됐어요.
30분 넘었어요. 고쳐주이지.
수습되면 메시지 남길게요.
저는 괜찮은데 KT는 아니어서.
또 인성 문제 있어?
맨날 매매하던 사람이 매매하던 시간에 인터넷 안 돼서 못하면 어디 PC방이라도 가고 싶지. 저 예전에 PC방에서도 매매 많이 했어요. 근데 자꾸 누가 보잖아. 그래서 이게 거슬리니까 축구 게임이나 뭐 게임 하나 켜놔요. 켜놓고 좀 가려가면서 그렇게 했었거든요. 진짜로 PC방에서도 했어요. 더 웃긴 거는 이제 제가 회사를 가야 되는데 회사 그냥 월차 쓰고 쉬는 날이었어요. 근데 와이프한테 얘기 안 하고 그냥 PC방으로 출근을 했죠, 제가. 매매를 막 하고 있는데 저쪽 멀리서 저랑 비슷한 느낌이야, 느낌이. 뭔가 이렇게 좌우를 좀 살피기도 하고 뭔가 집중력이나 이런 게 매매를 하고 있는 사람 같아. 그래가지고 제가 쓱 담배 피러 흡연구역 이렇게 가야 되는데 쓱 걸어가다가 저기 멀리서 이렇게 모니터를 봤어요. 그랬더니 아유, 또 호가창이 보이더라고. 똑같아 저랑. 그래서 아, 저 사람도 지금 나랑 한마음이구나. 그러면서 PC방에서 서로 모르는 사람이지만 떨어져서 매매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보고요.
옵션으로 풋은 자리가 없네요. 하방이 없다는 거죠. 일단 하방은 조심하심이.
옵션으로 풋자리가 없다는 게 어허.
이 병딱은 엔비디아 상승인데 숏 잡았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려오면 하나씩 잡아볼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그지 같네 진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용기 내야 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야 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스위칭.
엔진 거의 하셨네요. 시가 부근에서 스위칭 하셔서 걱정했는데 역시 고수.
저는 뭐 두 개야 그냥 익절해도 되죠 여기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아무튼 뭐 오늘은 크게 손실 나서 끝나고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저도 아까 진짜 말도 안 하고 매매를 했어요. 무슨 방송하는 놈이 말을 하네. 약간 누가 와가지고서는 씨 약간 약 올리길래 내가 정신 차리고 한다 이런 마인드로 했거든요. 아까 되게 막 빠르게 했죠 제가. 막 매수 잡고 매도 잡고 막. 내일 좀 다시 잘해볼게요. 아, 아까 그대로 그냥 했으면 될 거를.